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오늘 본문은 모세가 믿음으로 선택한 결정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한 결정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믿음의 결정이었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과 이 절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고 복이 있으며 진정한 가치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은 그가 어느 길에 서야 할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에 설 것인지 세상을 사랑하는 길에 설 것인지 결정해야 할 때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에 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영원한 가치를 선택한 지혜로운 결정이었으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선택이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그 믿음의 선택이 죄를 버리고 의를 택한 지혜로운 선택이었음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기로 결정하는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려면 육체가 원하는 것을 버리고 정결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고통을 수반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고통조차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복, 영원한 생명과 비교해보면 충분히 감내할 수 있다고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고난받기와 낙을 누리는 것을 단순히 생각하면 당연히 낙을 누리는 것이 더 나은 것이지만 여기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임을 믿는 믿음이 개입되면 모든 계산이 다 달라집니다. 이것을 계산할 수 있는 지혜와 판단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고난을 즐거워하지 않겠지만 만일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상을 얻게 된다면 그 고난을 견뎌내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한 심리학자가 네 살짜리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한 것이 있습니다. 한 어른이 달콤한 마시멜로를 아이에게 주면서 십오 분 후에 다시 올 텐데 그때까지 이 마시멜로를 먹지 않으면 하나를 더 준다는 약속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 실험에는 육백사십 명의 아이들이 참가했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이가 십오 분 후에 어른이 왔을 때 마시멜로를 이미 먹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마시멜로를 먹은 아이, 아이들은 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십오 분 동안 약속을 지키고 마시멜로를 먹지 않은 아이들은 상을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현재의 쾌락과 즐거움을 포기하여 약속된 상을 받는 사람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약속에 대한 믿음, 그리고 약속하신 분이 누구인가 하는 믿음이 죄악의 낙을 누리기보다 고난받기를 선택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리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계산법은 사람의 계산법과 다릅니다. 본문 이십육 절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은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 형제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펴보았고 그들을 돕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일로 그가 바로에게서 쫓겨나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하였고 그곳에서 사십 년 동안 양치기로 지냈습니다. 이 사건을 보게 될 때 모세가 자신의 혈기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우려다가 실패하고 미디안 땅으로 도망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세의 행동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라고 해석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려고 한 것이 실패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모세의 믿음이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눈은 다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모세 자신도 알지 못하는 미래의 일인 그리스도의 탄생과 관련된 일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유다 지파에 속하여 태어나셔야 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했고 그곳에서 나라를 이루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는 출애굽의 첫걸음이 모세가 자기 형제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이 작은 행동에 그리스도를 위한 수모라고 하는 엄청난 값을 매겨주셨습니다. 이 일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는 상상할 수 없는 큰 임무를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가 그리스도를 위해 수모를 당했을 때 그 수모는 결코 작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부와 권력을 한순간 잃어버리고 사십 년간 양치기로 전락하여 실패자로 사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영원한 생명과 비교했을 때는 아무 가치도 없는 한순간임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계산은 오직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그분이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분임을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영원한 상을 얻는 놀라운 믿음의 결정을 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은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산법은 우리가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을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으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입니다. 모세의 잃어버린 사십 년이 결코 짧지 않았지만 그 후에 그가 누린 영광은, 영광의 그 사십 년은 그 수치스러운 시간을 다 갚기에 충분했으며 모세가 지금까지 받고 있는 영광을 생각해 볼 때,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받을 영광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그를 찾는 자들에게 주시는 상이 얼마나 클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눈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받게 되는 고난이 보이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반드시 지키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은 눈에 보이지 않고 무엇일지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는 영원하며 그 영광은 무궁하기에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의 가치를 구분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